여러분 안녕하세요, 도비입니다. 네, 이 문제를 어려워하셨군요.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. 칼륨에 대한 물음에 답하시오. 아, 그리고 조금 놀랬었는데 그럴 수 있죠. 뭐냐면은 이제 칼륨하고 칼슘을 같게 보시는 분이 좀 있더라고요. 은근히 많더라고요. 예, 엄연히 다른 겁니다. 이거는 원자 기호가 씨에이고 요거는 케이예요. 칼륨은 뭐 요거는 이제 포타슘이라고도 하는데 많이 쓰이지 않죠. 그래서 한번 문제를 볼게요. 류별은 이제 삼류, 지정수량은 십 킬로그램, 그리고 위험 등급은 일 등급, 그리고 불꽃색은 이제 보라색. 그래서 뭐 칼륨보 이렇게 외웠던 기억이 나네요. 보호액, 그러니까 저장액으로는 이제 석류, 석유입니다. <laughs> 석류가 아니고, 네, 석유, 뭐 경유, 뭐 휘발유, 뭐 이런 것도 돼요. 다 석유니까. 자, 육 번 경유와의 반응 여부. 당연히 없겠죠. 보호액이니까 반응이 없고, 물과의 반응식과 이제 생성기체로는 이케이 플러스 이에이치 투 오는 이케이오에이치 플러스 에이치 투죠. 생성기체는 당연히 수소. 주수소화 불가 이유, 물로 이제 소화가 불가한 이유는 뭐냐 이거죠. 물 반응식으로, 물과의 반응식으로는 이제 이케이 플러스 이에이치 투 오죠. 네, 이거는 이제 이케이오에이치 플러스 에이치 투이고 수소를 발생해서 이제 폭발 위험이 존재한 거죠. 구 번 에틸알코올, 에탄올이죠. 이거의 반응식, 이거와의 반응식 이케이 플러스 이씨투 에이치 파이브 오에이치는 이제 이씨투 에이치 파이브 오케이 플러스 에이치 투고, 마지막 이제 이산화탄소와의 반응식과 그게 위험한 이유는 사 케이 플러스 삼 씨오 투죠. 네, 이거는 이제 이케이 투 씨오 쓰리여가지고 이제 탄소를 발생하죠. 그래서 이제 폭발 반응 위험이 존재하게 되는 것입니다.